다솜 최면 상담 사례 시리즈 제17편 최면으로 열반을 체험해 보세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다솜최면센터 원장 성기룡입니다. 이번 상담 사례의 제목이 일반적이지 않습니다. 바로 열반에 들어가는 최면이기 때문입니다. 열반이란 니르바나라고 하는 산스크리트어를 한자로 음차한 단어입니다. 원래의 뜻은 불길이 다 꺼진 상태를 의미하였지만 불교에서는 생명의 불길이 꺼진 죽음의 상태가 아니라 부처님이 설하신 인간의 세 가지 독, 탐진치, 즉 탐욕, 분노, 어리석음의 불길, 고통과 번뇌의 불길이 꺼진 상태를 의미한다고 보아야 합니다. 네이버 지식백과에 있는 문화원형 용어사전 2012년 판은 열반의 상태를 다음과 같이 기술해 놓고 있습니다. 바람잔 숲에 새들이 날고 물결 고요한 호수 위에 고기들이 뛰노는 것처럼 탐진치와 고통과 번뇌의 불길이 꺼짐으로써 우리의 순수한 본래적 생명은 비로소 새처럼 자유롭게 약동하게 될 것이다. 따라서 열반은 생명의 불길이 꺼진 상태이기는커녕 오히려 우리의 순수한 본래적 생명이 연기도 그름도 없이 완전 연소되는 상태를 뜻한다고 보아야 할 것이다. 요컨대 니르바나는 결코 빛바랜 삶이나 죽음을 의미하지 않는다. 그것은 자유와 평정과 생명으로 충만한 푸르른 삶이다. 이러한 열반에 들기 위해서 수천 년 동안 수많은 사람들이 수행을 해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만약 최면으로 열반을 체험할 수 있다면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과연 그것이 가능한 것인가? 결론은 가능하다입니다. 다음은 열반에 들었다고 밖엔 볼 수 없는 특이한 경험을 한 내담자들의 구술을 바탕으로 요약한 내용입니다. 여러분들의 구술엔 다음과 같은 공통점이 있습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떠오르지도 않고 아무것도 보이지도 않아요. 아무것도 들리지 않고 아무것도 없어요. 위아래도 없고 앞뒤도 없어요. 과거도 없고 미래도 없어요. 오로지 지금 이 순간만 있습니다. 시간과 공간도 없고요. 더러움과 깨끗함도 없어요. 내 몸도 없습니다. 물론 이런 진술은 제가 드린 여러 가지 질문에 대한 대답이었습니다.
태어남도 없고요. 죽음도 없어요. 그런데 너무너무 행복해요. 깨기 싫어요. 그냥 이렇게 계속 있고 싶어요. 그러면서 내담자들은 너무 행복한 표정을 보이면서 웃음을 띠곤 합니다. 저도 처음엔 이런 현상이 믿어지지가 않아서 다양한 각도에서 제가 체험해서 알고 있는 열반의 상태에 대해 질문을 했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저는 불교 신자는 아닙니다. 그리고 명상이나 참선 수행을 본격적으로 배운 사람도 아닙니다. 하지만 저는 2000년대 초반에 내 나름의 깊은 좌선 명상 속에서 열반 경험을 했습니다. 그 경험과 나중에 책에서 읽은 지식을 총동원하여 내담자들에게 여러 질문을 했습니다만 모두 일치하는 대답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호흡도 없고 안 느껴져요. 호흡도 안 느껴지고요. 몸도 없고 몸도 안 느껴집니다. 심장이 뛰는지 어쩐지 아무것도 느낄 수 없어요. 머릿속엔 어떤 생각도 없고요. 선생님이 물어보시니까 그냥 대답하는 것뿐입니다. 근심 걱정도 없고 과거도 미래도 없어요. 그냥 이대로 쭉 있고 싶어요. 이것도 선생님이 물어보시니까 그런 바람이 순간적으로 떠올라서 대답하는 것뿐입니다. 아무것도 물어보지 않으시면 대답 자체도 아예 존재하지 않아요. 이렇게 대답을 하는 내담자들은 하나같이 행복한 기분에 둘러싸여 있다는 것을 감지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최면에서 깨어나 집에 돌아가야 한다고 제가 말을 하면 내담자들께서는 집에 안 가도 될 것 같다는 대답을 했습니다. 사방에 빛이 가득해요. 그런데 이 빛은 우리가 육안으로 보는 그런 빛하고는 달라요. 사방이 온통 빛이지만 눈이 하나도 부시지 않아요. 엄마 뱃속에 들어있는 것 같은 기분? 그리고 너무너무 따뜻해요. 기분이 너무너무 좋아요. 행복해요. 아프지도 않고 힘들지도 않아요. 평소에 몸이 이유 없이 아프거나 불편감을 느꼈던 내담자들이라 할지라도 이 열반최면 상태에선 전혀 그런 것을 느끼지 못하는 것 같았습니다. 여러 증상을 호소하던 내담자들이라 하더라도 이 상태에선 전혀 그런 증상을 느낄 수 없었다고 했습니다. 최면 후에 전화나 문자로 질문해보면 기분이 상쾌하고 여유로워졌으며 자신감이 생긴 것 같다고 대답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홍익학당의 윤홍식 대표님의 말씀에 의하면 이러한 열반 상태가 곧 참나의 경험이며 이 상태가 바로 기독교에서 말하는 성령이 임하시는 상태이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간 것과 같은 것이라고 합니다. 저는 아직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뵌 적이 없어서. 하지만 하나님을 인격적 존재가 아니라고 한다면 이 열반의 상태가 바로 천국과 같은 하나님의 나라가 아닐까요? 다음과 같이 말하는 내담자들도 계십니다. 물론 제가 물어본 질문에 대한 대답입니다. 특히 개신교나 천주교 신자들에게 물어본 경우입니다. 천당과 지옥은 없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죽음도 두렵지 않은데 뭔들 무섭겠습니까? 다만 지금 느끼는 이 행복감은 도저히 말로는 표현할 길이 없네요. 아, 이런 게 하나님 나라인가 봐요. 성령이 충만해 있다는 느낌? 지복의 상태. 아무리 말로 하려고 해도 말로는 도저히 표현할 길이 없습니다. 어떤 내담자는 일부러 아무런 질문도 하지 않고 제가 사무실을 나와서 약 2시간 정도 있다가 들어와 보았습니다. 그 내담자는 자세 하나 흐트러지지 않고 그대로 누워 있었습니다. 지금 기분이 어떠하며 어떤 상태에 있느냐고 물어보았습니다. 대답은 여전히 같았습니다. 아무것도 없지만 너무나 행복해요. 그냥 좋아요. 그냥 순수하게 존재만 하는 것 같아요. 그냥 느낌이 그래요. 존재의 목적이 뭔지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존재하는 거예요. 최면 전에도 여러 가지 수행을 하셨던 분들의 경우는 열반 최면을 경험하고 나면 각자의 수행이 훨씬 수월해졌다고들 했습니다. 여러분, 이런 최면 현상을 과연 열반 최면이라고 부를 수 있을까요? 아직까진 저도 확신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경험한 것, 그리고 여러 경전에서 말하는 열반의 경지에 대한 기술들과 비교해 볼 때 놀라울 정도로 그 체험이 똑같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깊은 명상에서 우리의 뇌파는 알파파를 지나 세타파에 이른다고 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최면 상태에서도 최면의 깊이에 따라 우리의 뇌파는 알파파로부터 세타파까지 이룰 수 있다는 뇌과학자들의 보고가 있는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최면으로 열반을 경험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긴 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다솜최면센터 원장 성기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